앉았던 거네.
야, 캥거루 너무
캥거루다.
들어가네 가네. 엄마야 갔다. 야, 이것도 잘 해놨네.
약간 리조트식이더라고요.
저기
야, 비쌌겠는데.
체크인을 하려고 했는데 체크인 시간이 5시까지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했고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view가 진짜 별장에 온 것 같은 느낌?
Have that?
Thank you. 우리는 6번 집. 근데 비 오니까 확 쌀쌀하다. 도착하니까 바로 비. 천둥 번개까지. 얼마나 운이 좋은 거야?
놀러와서 나 뽑기지. 이제.
이거 잇몸으로도 씹히겠는데?
여보, 억수로 몰라.
그런 게 없어도 되겠구만.
난 그냥 보고 싶은 거야. 어떻게
나는
응, 찍어야 돼.
생겼나.
한국처럼, 아니, 어디엔 그랬는 줄 알았어.
조심해야지. 여기 딱 써져 있다. 1892년이라고. 이 하나는 다 녹았고. 아니, 하나는 다 또 쓰러졌다.
이거 직원 해도 되겠는데.
아, 케이크를 재조합하셨어.
왜?
케이크를 제조합을
응? 케이크 다 부숴버렸어?
아니요, 다 부서진 걸 살려놓으셨어요.
달기 하나.
그냥 스펀지 케이크네?
술 많이 먹으면 해롱해롱하게 돼 있어. 나는 젊을 때부터 그래.
이빨 아파 이러지 없어. 자기는 딱딱해서 안 돼.
고마워.
부드러운 거.
응.
간다. 억수로 크다.
산책로 진짜 잘 돼 있다.
내가 잘 맞췄지?
응. 세 마리, 세 마리. 아이고, 안녕. 예쁘다.
요 둘이 앉아라 아버지랑. 요 정말 예쁘다.
관리가 아주 잘 된 공원. 우와. 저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고. 아.
그 밀물 썰물 만나는데
중간에 길이 있네.
길이 아니라
아깐 여기 있었는데.
너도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 번역 부탁드려요.
이래.
아, 그래?
응.
그래, 가자.
Sometimes life goes easy, sometimes life goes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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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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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옆에 모닝커피 마실 수 있는 카페도
Sometimes minds go crazy, sometimes minds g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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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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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이게 핸드메이드라고?
응, 응.
이거 자석만? 귀엽다.
이것도 다 핸드메이드 같은데?
아, 그래?
저 밑에 내려가면
우리 주문하자마자 사람들 엄청 들어오네.
좋지?
맛있어.
좋지?
멋있는 리셉션. 내 얼굴만 아니지, 내 얼굴보단 크지? 이거 패키지 다 떼고 여기다 올려서 굽는 거잖아.
네.
Preheat을 해야 돼. 이건 잘 한 건지 모르겠네. 이 오븐을 써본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모르겠고.
맞아.
피자가 망해도 김치전이 있으니까.
근데 김치전 이거 밑에 이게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얘를 해가 했는데. 아이고야.
어.
모기?
물.
아, 어.
어머니 컵이라서요.
우와. 맛있게 됐네. 잘라야 되는데. 짠.
수고했어.
좋습니다.
고마워. 맛있다.
아, 점심을 우아하게 먹네, 이제.
진짜.
이것도 김치 맛 나네.
네? 이거 먹으니까 그래요.
김치 피자가?
아니요.
그럴 리가요.
이걸 먹고 먹는 거예요, 그렇게.
비치 타월이 있네? 이거 쓰면 될 것 같고. 여기만 보면 휴양지다, 휴양지. 여기도 내 발이 안다.
아, 그래?
어, 시원해. 거기 닿을걸?
네?
어?
밖에 앉아 있었는데?
아니, 형인 일로 와야지.
어?
날 도와줘야지. 자, 라면 까고. 나 한 2시간 작업하니까 이제 위에서 그 아줌마가 일하는 거냐고. 홀리데이 때 일하면 어떡하냐고. 아, 일하는 거 아니야. 홀리데이 때 일하는 게 제일 별로라면서. 아, 근데 그거 보니까 가위가 없구나.
응.
고기에 칼집을 좀 내야 되나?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어떻게 해도 별로일 것 같긴 해. 뭐, 응.
그러면은 형이가 고기 굽고 내가 라면 할게.
아, 좋지. 그래야 내가 망친 게 되니까.
응.
맞지.
엄청 시원해. 왜 이러지?
응. 오, 적당히 좋겠다.
근데 지금 올리자마자 눌러붙는 게 느껴졌어.
응. 이 냄비가 안 좋아.
응.
음.
그 접시에 담아놔야 되나?
이건 구운 거고. 맛있겠다. 마늘도 구웠으면 맛있겠다. 음. 아니, 칼도 있고 한데 왜 가위가 없냐?
우와. 이탈리안 레스토랑.
잘 먹을게요.
여기랑 여기랑 부위가 달라.
우와. 스파게티. 잘 구웠네.
잘 구웠네. 침이 보이네.
잘 굽혔나?
잘 구웠어.
수고했다.
이렇게 불이 다 했지.
먹겠습니다.
맛있다.
아이고야, 가깝게 보는 처음이네.
안녕.
이 색이 최고 예쁘더라.
밥 먹어. 안녕. 우유가 많아서 집에 우유를 못 사가겠다. 이런 것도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와, 이 머그가 25불이네. 치즈가 되게 소분돼서 팔아. 작게.
17? Yeah. Yep. So it's mocha, two flat whites and latte.
자.
라떼.
우리 주문하고 나니까 줄이 엄청 길어졌어. 우와. 저기요.
이걸 찍어 먹는 거야?
네.
9시에서 5시까지.
In a way, travel on.